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모냐면 바로 돼지 찌찌 유통입니다. 유통은 돼지 젖가슴살이고요. 부속 부위 중 하나입니다. 촉감은 아주 미끌미끌하더라고요. 저번에 만들었던 도래창이랑은 또 다르네요. 냉동으로 와서 붙어있는 유통을 분리해줬어요. 만지니까 진짜 부들부들해요. 이번 유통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육천구백 원. 아주 획기적인 가격이죠. 이 부분은 그나마 살코기 부분이에요. 근데 일반 살코기가 아니라 아, 약간 물렁물렁한 고기 느낌? 유통은 지방 부분이 많아서 제가 조금 잘라줬습니다. 제가 지금 썰고 있는 이 부분을 먹을 거라 구울 수 있도록 잘라줬습니다. 썰면 썰수록 참치 뱃살 써는 느낌 같더라고요. 지방을 다 자르니 으, 완전 슬라임 같았어요. 유통도 잡내가 있다고 해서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 다진 마늘과 그리고 소금을 넣어야 되는데 하, 제가 모르고 설탕을 넣은 거 있죠. 잘못된 줄도 모르고 잘 진행 중이라 믿고 있습니다. 버무려준 후에 삼십 분 재워줬어요. 그릴에 굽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자취생 방이 후라이팬 뿐이라 여기에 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근데 진짜 웃긴 게 지방이 많으면서 지방이 흘러나오질 않아요. 그래서 팬에 다 눌러붙더라고요. 결국엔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구워주기로 했습니다. 이번엔 소금 간으로 다시 해줬어요. 근데 여기를 보시면 되게 통통하잖아요? 근데 겉에만 익고 있었습니다. 마늘도 무슨 마늘 후레이크가 되어서 좀 당황스럽더라고요. 한번 잘라보니 어게인 도래창이 생각나더라고요. 아니 지방 있는데 왜 지방이 안 나와? 지방이 아닌가? 진짜 도래창보다 더 굽기 어려웠어요. 이렇게 결국 다 태웠어요. 심기일전, 이제 밑간 없이 삼겹살처럼 굽는 방식으로 선택했습니다. 유통도 냉동 삼겹살처럼 썰어줬어요.
보이는 건 정말 삼겹살처럼 보이지 않나요? 근데 옆에 보면 또 아니긴. 옆에 묵은지 김치도 올려서 볶아줬습니다. 근데 이게 진짜 태우지 않으려고 열심히 뒤집어 줬는데도 살짝 얼룩덜룩 탄 건 진짜 어쩔 수 없나 봐요. 굽기도 힘들어서 사람들이 잘 안 먹는 건지. 그나마 다행히 도래창 때부터 구울 때 잡내는 없었습니다. 그땐 진짜 잡내가. 또다시 굽는 건 아니고 혹시나 먹을 때 잡내가 날까봐 묵은지 김치를 더 구워줬습니다. 잠깐 유통 구운 걸 먹어봤는데 어, 식감이 처음엔 삼겹살이었다가 나중에는 엄청 쫄깃한 거예요. 김치 구우면서 빨리 먹고 싶었어요. 음, 먹을만 해요. 먹을만 하거든요. 근데 비위 약한 사람들은 이걸 또 못 먹을 것 같아요. 쫄깃하고 식감은 괜찮은데 끝맛에 살짝 그 대기 특유의 잡내가 올라오거든요. 참고로 저는 다섯 점 먹고 갑자기 먹기 싫어졌습니다. 도래창에 이어서 제가 돼지 부속, 유통까지 먹어봤는데요. 돼지 부속이 어떤 건지 확실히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사람들이 왜 삼겹살을 좋아하는지 <laughs> 알겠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